네, 이천십이 세정 인디언배 전국 볼링대회 십일월 여자 개인전. 자, 일 위를 기록한 송혜정 선수와 또 이, 삼, 사 위전에서 자, 어려운 상대를 꺾고 올라온 홍애자 선수가 결승전에 맞붙게 됩니다.
네. 자, 과연 올해를 마지막으로 장식할 여자 개인전의 우승자는 누가 될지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홍애자 선수 앞서 대단한 선전을 보여줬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과연 일 위로 올라온 송혜정 선수 백육십칠 센티미터에 육십팔 킬로그램, 그리고 십 년의 구력, 그리고 십오 파운드의 공을 쓰고 있습니다. 준결승 average는 백구십팔 점 오. 자, 첫 번째 투구 일 프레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한 개를 남기고 일단 시작을 했어요.
자, 자, 송혜정 선수도 사실 이 티비 결승 무대가 경험이 여자 클럽전에서 한번 삼 위를 기록한 적이 있고요.
네.
이 개인전 무대는 사실 첫 무대입니다. 어, 본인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뭐 영광스럽다고 사전 인터뷰 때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네.
그만큼 긴장도 많이 되겠지만 사실 이 선수들이 이런 큰 무대에서 결승 무대를 한번 뛰고 나면요. 어, 방금은 아,
오. 아, 예.
아, 천만다행입니다.
예. 큰 실투였는데 말이죠.
방금은 네네 마지막 착지가 무너지면서
공이 안 빠졌어요.
네 하지만 이 육 번 핀 방향으로 끝까지 공을 잡아주면서 겉으로 빠지지 않고 스페어하는 데는 어, 성공했습니다.
<laughs> 예.
큰일 날 뻔했어요.
자, 긴장을 좀 많이 했나요? 송혜정 선수.
아, 긴장 많이 됩니다.
자, 앞서 선전한 홍애자 선수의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자, 안정적으로 공을 놨습니다. 아, 스트라이크 시원합니다.
아, 이 앞선 경기의 흐름을 그대로 이어가네요. 자, 이어서 말씀드리면요.
네.
자, 홍애자 선수 지금 컨디션 굉장히 좋은 상태고요. 첫 경기를 통해서 긴장의 끈도 다 풀렸습니다. 이제 긴장감 때문에 경기를 망치는 일이 없을 것 같이 보이고요.
<laughs> 이제는 좀 웃으면서 좀 즐기면서 하는 느낌이 들어요.
예. 이게 긴장이 얼마나 되냐면요. 이 제 개인적인 경험입니다만은 제 기억으로 제가 어, 한 이십 년 전에 이 엠비씨 무대를 통해서 처음으로 방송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네. 네.
사실 그때 제가 제 기억으로 백십구 점을 기록했습니다.
아이고 저런.
결승 무대에서 <laughs> 볼링을 그만두려고 생각도 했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 방금은 일 번 핀이 얇게 맞으면서 다섯 핀이 나왔죠.
아. 자, 이 프레임에서 예.
자, 그 물론 점수도 그때 제가 저조하게 기록을 했습니다만은 이 카메라가 있고 조명이 있는 결승 무대에 서면요, 사실 이 에임 스팟이 선수들이 타켓으로 삼는 저 레인의 표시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정말 앞이 안 보입니다.
아하. 자, 그 상태에서 자, 스페어 처리 잘했습니다.
아, 스페어까지.
좀 위기가 찾아왔는데 예, 무난하게 위기를 잘 넘겼습니다.
네.
홍애자 선수.
아, 이 홍애자 선수 뭐 관록미도 넘칩니다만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제가 응원을 <laughs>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이 관록 있는 꾸준히 볼링을 하시는 분들이 좋은 성적을 내줘야 되거든요.
자, 준결승 일 위로 올라온 송혜정 선수. 자, 올라왔습니다.
송혜정 선수, 사실 이 송혜정 선수도 제가 개인적으로 잘 아는 선수입니다만은 굉장히 성실한 선수입니다.
아, 스플릿이 좀 크게 났네요. 네.
평소에 이 볼링도 굉장히 사랑하는 선수고요. 이 연습을 정말 꾸준히 열성적으로 해오는 선수인데, 아, 오늘 이 결승 무대의 첫 단추는 사실 지금 잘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실망을 심리적으로 너무 일찍 무너지지 않아야 됩니다.
네. 아, 지금 공 놓는 타이밍이 앞서 예, 예.
굉장히, 어, 느리다는 게
일 프레임에서 좀 불안불안했는데 말이죠.
그렇죠. 지금, 어, 저희가 뒤에서 지켜보는데도 타이밍 자체가 굉장히 늦으면서 저희가 뭐 이 로프트 현상이라 그러죠.
네.
공이 굉장히 늦게 빠지면서 레인에 bounding 되면서 소리가 쿵 하고 나듯이 지금 본인이 평소에 가지고 있는 타이밍보다는 굉장히 좋지 않은 타이밍으로서 볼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어떤 심리적인 변화에서 오는 게 가장 크거든요.
자, 여러 가지로 지금 심리적 압박감이 경기에서 나오고 있는 송혜정 선수. 자, 아, 핀 하나를 남겼는데요.
아,
어쨌든 어, 앞서 투구보다는
그렇죠. 조금은 안정돼 가고 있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예.
지금 보면 송혜정 선수가 급해요. 마음이 평소 타이밍보다 굉장히 볼을 들고 올라가는 어프로치 타이밍이 빨라지고 있거든요.
네네.
그만큼 조급하다는 거죠. 경기가 잘 안 풀리지 않으니까요.
자, 지금 나름대로 여러 가지 방법을 써보는데 말이죠.
아,
지금
그렇죠.
경직된 몸이 좀 풀리질 않는 모습입니다. 아, 일단 스페어 처리는 잘했습니다.
자, 이럴 때는요, 송혜정 선수, 이 홍애자 선수가 투구를 할 때 뒤에서 그냥 가만히 앉아 있기보다는 자꾸 몸을 움직여주면서 몸을 풀어주는 것이 더 좋습니다.
네. 네.
긴장을, 근육이 긴장되어 있기 때문에 자꾸 몸을 풀어줘야 되겠죠.
어, 비교적 몸을 푸는 데 있어서는 일단 이, 삼, 사 위전에서 아주 선전을 한 홍애자 선수가 그런 면에서는 좀 긴장감이 상대적으로 덜하지 않을까.
음, 그렇죠.
아, 이제
아, 이번에는 홍애자 선수도 좀,
빅 스플릿이 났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동등한 입장이 <laughs> 되나요?
네. 자, 결승이라는 것과 그리고 좀 티비 중계가 있다는 것 자체가 선수들에게 심리적 압박감이 대단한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심리적으로.
자, 스페어 처리 들어갑니다. 자, 일단 두 핀만 넘기고요. 자, 오픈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송혜정 선수도 한결 편안한 마음으로 사 프레임을 준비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홍애자 선수도 지금 표정이 다소 조금 앞선 투구보다는 굳어졌지 않습니까?
자, 사, 사. 예, 예. 참 자연스러운 표정을 가지고 십 프라임, 뭐 한 십오, 육 분 정도 이 상간을 버틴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아, 어렵습니다.
네. 사 프레임. 자, 아주 시원하게 넘어갔는데요.
아쉽네요.
한 핀이 남았습니다.
뭐 모든 스포츠에 통용되는 말이 뭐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연습 경기를 저희가 일반적으로 여섯 게임을 치는 것과 시합을 여섯 게임을 치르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 체력 소모가요, 에너지 소비가 거의 어, 두 배 이상 날, 어, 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스페어 처리 해냈습니다. 홍애자 선수.
더욱이 이런 단판 승부를 결정짓는 이런 결승 방송 무대에서 어, 방금 설명해 주셨다시피 십오 분, 어, 이상을 온 집중을 해서 이 한 경기를 치르고 나면요.
네. 예, 예.
<laughs> 아, 정말 시합이 끝나고 나면 다리가 풀릴 정도가 됩니다.
<laughs> 자, 꽤 오랜 시간 대기를 했어요. 송혜정 선수. 자, 이제는 좀 몸이 풀렸을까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이제는 좋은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아, 이제는 한결 나아졌습니다.
아, 네네.
비록 팔 번 핀이 남았지만 일, 삼 포켓 정확히 본인이 의도하는 라인대로 공략은 했거든요.
어찌됐든 본인의 타이밍을 점점 찾아가는 느낌은 들어요.
그렇죠.
자, 스트라이크가 난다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예, 차근차근 갈 필요도 있겠죠.
자, 이 볼링이라는 운동은 그만큼 상대적이고요.
네.
이 환경적인 요인도 굉장히 많이 차지할 뿐더러 심리 상태에 의해서 선수의 실력이
자, 스페어 처리.
뭐 선수들은 피가 마르겠지만 보는, 지켜보는 저희 입장에서는 재밌습니다.
예.
지금 뭐 삼 프레임까지 단 일 점도 틀리지 않고 두 선수가 동점으로서 오 프레임을 준비하게 되는데요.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렇죠.
예.
선수들도 사실 이 지금 이 모니터 점수판을 통해서 점수를 인지하고 있거든요.
예.
뭐, 아, 지금 동점이구나. 이제 실수하면 끝이구나.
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저게 어떻게 보면 정말 큰 스트레스인데요.
<laughs>
좋지 않아요.
지금 일, 삼 번을 공략한다는 게 약간
자, 방금도 마지막에 볼이 떠나면서부터 아, 이것은 잘못됐다라는 게 지켜보는 사람 입장에서나 투구하는 송혜정 선수 입장에서나 알 수 있었듯이 부드럽게 볼을 밀어주듯이 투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송혜정 선수의 투구를 보면 밀어주는 느낌이 아니라 공을 밑에서 위로 어, 들어 올린다는 느낌, 던진다는 느낌이 더 강하게 들지 않습니까?
예. 네. 자, 두 핀만 지금 처리를 했습니다. 아, 오픈으로 마무리를 하는데요. 어, 일단 동점 상황에서 이 쫓아가야 되는데 말이죠.
아, 이 송혜정 선수에게는 뭐 사실 홍애자 선수의 첫 투구나 두 번째 투구를 봤을 때는 아, 어렵겠다라고 판단이 들었는데 어, 의외의 삼 프레임의 실수를 홍애자 선수가 했기 때문에 막 역전의 어떤 분위기를 꾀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네. 자, 홍애자. 아, 역시.
<laughs> 이게 무슨 일인가요?
<laughs>
선수가 약속을 했나요? 두 선수가?
앞서 사십육 점씩 동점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똑같이 스플릿도 났어요.
아, 어떻게 스플릿도 이렇게 똑같이 나나요? 자, 물론 뭐 스플릿의 형태는 다릅니다. 지금 남아있는 핀은 뭐 사 번, 칠 번, 구 번인데요.
예. 아, 송혜정 선수도 웃고 있어요.
자, 송혜정 선수, 뭐 저것은 좋아서 웃는다기보다는 예, 어이없는 웃음이겠죠.
<laughs> 좀 어이없는 웃음이죠. 네. 자, 역시 또 사이좋게.
칠십이 점으로서 <laughs> 정확히 또 동점을 만드네요.
예, 예. 자, 육 프레임인데요.
아, 이, 이렇게 되면
자, 이, 삼, 사 위전에서는 뭐 터키도 기록했고요, 홍애자 선수가.
예.
그런데 결승전에서는 다소 좀 경직된 모습. 점수가 이렇게 차이가 금방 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그렇죠. 홍애자 선수 한 템포 죽여주는 게 좋아요.
예.
차분히 뭐 점수상으로 동점이니까요. 일 프레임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느낌으로.
아.
아, 아쉽네요. 자, 일단 어쨌든 지금 뭐 많은 점수가 나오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어, 한 번, 이 한 핀씩 한 핀씩 스페어 커버만 착실히 해나가도 얼마든지 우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냥 누가 더 욕심 안 부리고 실수를 안 하느냐.
그렇죠.
아,
지금은 어떤 스트라이크를 연속하는 것보다는 실수를 적게 하는 선수가 유리하지 않을까.
네. 자, 점점 그런 경기 모습으로 변하고 있어요. 스페어 처리했습니다, 홍애자.
자, 애자 언니 사랑해요. 아, 지금 뭐 이 홈그라운드이기 때문에 같은 이 회원들이 응원도 많이 오셨는데요.
네.
이 홍애자 선수는 이곳 코스모스 볼링장의 상록클럽에 등록되어 있네요.
자, 송혜정 선수. 분명히 본인이 의도하는 것과는 좀 다른 몸 상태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떤 경험의 차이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좀 반전이 필요한 대목인데요. 아.
자, 송혜정 선수가 지금 현재 볼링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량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는요, 이 경기 결과에 관계없이 오늘 치러지는 이 경기를 수도 없이 rewind 시켜서 본인이 봐야 됩니다.
네.
본인이 스스로 느끼면서 이 경기의 어떤 단점과 장점을 찾아낸다면 정말 실력이 두세 단계는 그냥 올라갑니다.
네네.
이것이 정말 소중한 경험으로 자리를 잡아야만 어, 이 경기가 디딤돌이 돼서 실력이 다시 한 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거든요. 자, 이 경기를 이기기 위한 경기가 아니라 뭐 이제는 사실 육 프레임까지 단 일 점도 틀리지 않는 동점 상황이기 때문에 그 긴장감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자, 예. 자, 그렇다면 송혜정 선수는
고.
아, 스트라이크가 터졌어요.
어.
드디어. 예.
아, 드디어 첫 번째 스트라이크가 나옵니다.
네, 숨죽이고 있던 관중들도 이제 한숨을 내쉬면서 <laughs> 예, 박수를 치면서 환호하고 있는데요.
<laughs> 어, 사실 한 번씩 저에게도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 이 선수들이 준결승 때 뭐 에버리지가 거의 이백을 근접하고 이백 점을 넘는 선수들이 결승전 무대에서 뭐 백오십, 백육십을 기록하는 경기를 보시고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예.
이 결승전 무대에 서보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정말 해보지 않았으면 말도 마라는 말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laughs>
그만큼 어떤 심리적인 압박이 크거든요.
자, 이제 자, 스트라이크가 터진 이후에 자, 쫓아가야 되는데요.
아, 좋습니다.
예. 자, 이제부터가 좀 볼만할 것 같습니다. 양팀 선수 이제는 몸이 좀 풀렸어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네.
제가 올해 이 중계를 하면서 칠 프레임까지 두 선수가 이렇게 끝까지 동점으로 한 핀도 틀리지 않고 동점으로 가는 경우는 사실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럴 수도 있네요. 볼링 경기에서.
저는 오늘 처음 중계인데, 아, 이게 처음이군요.
<laughs> 네, 이렇게 계속해서 동점으로 진행되는 경우는 사실 이게 힘듭니다.
예. <laughs> 예.
이론적으로요.
자, 그렇다면 이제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누가 더 실수를 안 하느냐.
자, 이제 홍애자 선수가 먼저 더블의 찬스를 잡는데요.
아, 더블이에요.
역시 아, 홍애자 선수 이 정말 대단합니다.
예.
자, 방금도 행운성이 아니고 본인이 의도하는 대로 정확히 마지막 착지 자세, 착지하는 왼발 무릎 방향, 어, 머리 중심, 어깨 중심 흔들림 없이 가볍게 투구하듯이. 자, 비교적 이 송혜정 선수는 어떤 파워적인 면에서는 홍애자 선수보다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네.
무게 중심 이동이 좌우 대칭으로는 괜찮아요. 하지만 상하 폭이 굉장히 큽니다.
자, 스트라이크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아, 한 핀.
자, 여기서 동점의 균형이 무너지네요.
네. 자, 일단은 뭐 스페, 스페어 처리하면 그렇다고 해서 뭐 큰 점수차가 나는 건 아니고요.
그렇죠? 그렇죠. 단 한 프레임 차이입니다.
당장은.
십 점 차이입니다.
네네.
자, 송혜정 선수 어프로치에서 스텝의 어떤 느낌을 보면 걷는다는 느낌보다는 뛴다는 느낌이 더 많이 들지 않습니까? 송혜정 선수 앞으로 한 단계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볼링의 가장 기초적이면서 볼링 기술적인 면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저 스텝을 고치지 않고서는 사실 도약하기가 힘듭니다.
네.
좀 더 발의 위치가 어프로치에서 떨어지지 않게 어, 무릎이 약간 스치듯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스텝이 꼭 필요합니다.
네. 자, 구 프레임 이제 준비를 하고.
구 텐 프레임. 아, 기회의 마지막 프레임인데요. 파운데이션 프레임.
자, 본인은 스트라이크를 간절히 바랄 텐데요.
아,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텐 프레임까지 알 수 없습니다.
예. 그렇죠.
자, 구 프레임을 기회의 프레임이라고 하는 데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상대가 스트라이크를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심리적 압박감이 그, 그거를 얼마만큼 잘 극복하느냐가 또.
그렇죠. 자, 준결 일 위는 그냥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드리는데요.
네.
자, 이렇게 되면 홍애자 선수도 구 프레임을 긴장하면서 쳐야 됩니다. 앞서 나가고 있지만 쫓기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예.
이 스트라이크 한 방으로요.
일단 스트라이크를 치느냐 스페어를 남기느냐 이 차이가 크거든요. 자, 아, 이 좀 스플릿이 크게 남았는데요.
아, 이게 뭔가요? 앞서서 오 프레임 때도 똑같은 스플릿이 남았었죠?
아하. 그렇죠. 같은 레인에서 똑같은 스플릿이 나오는.
네.
자, 이 스플릿에 대해서도 홍애자 선수는 좀 나중에라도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본인이 의도한 포켓보다는 좀 더 두껍게 공략이 됐기 때문에 이런 스플릿이 나왔고요.
네.
스페어 시도하나요? 핀.
자, 두 개 핀만 처리를 했습니다. 자, 오픈이 됐어요. 아하.
아, 이렇게 되면 바로 역전이 돼버렸습니다.
네네. 자, 십 프레임에 이제 십 프레임까지 봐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laughs>
네, 이렇게 되면 오히려 송혜정 선수가 지금, 어, 약 오 점 차이로 앞서 나갔습니다. 이 지금은 마지막 십 프레임이기 때문에 단 일 점의 차이라도 더블을 쳐야 역전이 가능한 상태거든요.
네네.
홍애자 선수는 무조건 더블을 기록하고 기다려야 됩니다.
자, 더블.
아, 아쉽네요.
아, 아쉽네요.
자, 아직 끝난 것은 아닙니다. 홍애자 선수 스페어 커버하고, 어, 마무리까지 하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봐야죠. 네.
송혜정 선수가 만약에 텐 프레임에 실수를 하면 다시 재역전이 될 수가 있거든요.
실수를. 네네. 자, 어찌됐든 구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가 나왔다는 게 좀 크네요.
어, 어.
네, 아우, 아슬아슬했습니다.
<laughs> 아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일단 스페어 처리는 잘했고요.
네.
이제 본인의 마지막 투구.
자, 어쨌든 마지막, 어, 끝 단위의 점수는 지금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네.
뭐 여섯 핀 이상만 맞춘다면
네.
마지막까지도 십 번 핀이 남게 되네요. 백육십육 점으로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네. 자, 백육십육 점으로 결승전 마무리를 했습니다. 홍애자 선수.
자, 송혜정 선수 어쨌든 뭐 지금까지는 행운의 여신이 송혜정 선수에게 미소를 짓고 있는데요.
네.
지금 송혜정 선수가 긴장을 많이 한 탓인지 엄지 타이밍 자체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금 엄지가 잘 안 빠지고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저렇게 잘 안 빠질 때는 급하게 볼을 치기보다는 엄지를 다시 한 번 더 손을 보고 차분히 투구를 해야 됩니다.
초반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에요. 초반에는 좀 빨리빨리 공을 던지면서 공을, 이 공이 엄지에서 안 빠져서 놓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말이죠.
그렇죠. 네.
자, 어찌됐든 시간 싸움에서 예, 송혜정 선수가 점점 본인의 타이밍을 좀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송혜정 선수 이 마지막 투구 한 방으로 이천십이 년 대미를 장식할 수 있는 여자 개인전, 최종 여자 개인전의 우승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자, 떠났어요.
자, 떠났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한 핀.
아, 사 번 핀. 자, 비교적, 그렇죠.
아, 나쁘지 않습니다. 예.
비교적 확률적으로 굉장히 쉬운 스페어가 남았습니다.
예, 예.
뭐 평소 선수들의 시-, 뭐 기량이라면은 거의 뭐,
그렇죠. 지금 이 점수로는 좀 만족할 수가 없죠.
예,
네. 하지만 어찌됐든 그 결승전의 압박감과 부담감 그리고 상대 선수의 선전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예, 끝까지 정말 최선을 다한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렇죠.
자, 스페어 처리하러 들어갑니다. 자, 깔끔하게 처리.
아, 처리하네요. 아, 저 스페어 할 때 정말 많이 떨립니다.
네.
자, 뭐 지금은 마지막 보너스 투구는 뭐 송혜정 선수가 거트를 안 하는 이상은, 네.
<laughs> 자, 어찌됐든 거의 이제 우승을 확정 짓습니다.
아, 네.
송혜정 선수.
긴장, 긴장 많이 했을 거예요.
아니, 끝까지 참 박진감 넘치는 경기라는 게 예, 예.
네. 네, 됐어요. 됐어요. 자, 여덟 핀인가요?
네, 여덟 핀 넘어뜨리면서
백칠십 점으로서, 어, 마무리를 하게 되네요.
자, 이렇게 돼서요. 자, 십일월 여자 개인전 결승전 우승자는 송혜정 선수가 차지를 하게 됩니다.